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김민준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잠시 쉬는 동안 목 관리도 열심히 했고 오늘 넘버를 위해서 지금까지 준비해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번 선택한 넘버는 제 선택이 아닌 우리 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선택, 응원으로 고르게 되었다는 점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선택한 넘버는 대성당들의 시대입니다. 들어보시죠.
아름다운 도시 파리, 전능한 신의 시대, 때는 1482년, 욕망과 사랑의 이야기. 우리 무명의 예술가 제각각의 작품으로 이야기를 들려주려 해 훗날의 당신에게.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와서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돌 위엔 돌들이 쌓이고 하루 또 100년이 흐르고 사랑으로 세운 탑들은 더 높아져만 가는데 시인들도 노래했지 수많은 사랑의 노래를, 인류에게 더 나은 날을 약속하는 노래를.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와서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와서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. 그들을 성 안으로 들게 하라. 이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.
대성당의 시대가 무너질 때 성물 앞을 메워 이겨도 들의 무리 그들을 성 안으로 들게 하라. 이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.
그건 2000년이라고.
활동을 거의 멈춘 지가 2년 정도 되었습니다. 앞으로 또 왕성한 활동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뮤지컬 배우 곽필립입니다.